자, 6번 가서 보죠. 자, X축의 방향으로 저렇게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A 플러스 2만큼 뭐하면? 평행이동하면 처음에 원과 외접하게 된다. 자, 외접하게 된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원이 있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두 개의 원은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외접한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외접이에요. 자, 외접의 조건이 뭐였죠? 외접의 조건 똑같은 원이 지금 옮겼더니 외접의 조건은 반지름하고요. 반지름 똑같죠. 지금 얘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반지름이 똑같아요. 그러면 요게 중심에서 중심까지의 거리를 D라고 했을 때, 자, 뭐, 그 반지름과 반지름의 합이, 중심 거리와 같다라고 하는 게 지금 외접이잖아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자, 여기가 중심이 뭐가 되나요? 중심이. 얘는 중심이 0,0이죠. 근데 얘는 옮겨갔잖아요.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그러면 중심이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Y축으로 A 플러스 2만큼이니까 A 플러스 2가 되는 거예요. 반지름은 지금 어때요? 반지름은, 자, 지금 둘이 똑같아요. 그죠? 반지름은 루트 5, 그 다음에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D라고 하는 것이 중심에서 중심까지의 거리요. 이 중심에서부터 이 중심까지의 거리의 합이 누가 돼야 돼요? 요거 루트 5 더하기 루트 5가 돼야 된다는 얘기. 이게 외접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초록색 두 점 사이의 거리, 중심에서 중심까지의 거리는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의 제곱이죠. 그것이 뭐가 돼야 돼요? 2루트 5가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양면을 제곱하시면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의 제곱한 것이 여기 20이 되겠죠. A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한 것이 20이 되고요. 자, 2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16이 제로가 되니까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8이 제로가 됩니다. 따라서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4가 되고 A 마이너스 2가 0이 되니까 따라서 양수 A라고 그랬으니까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되어야 돼요? 예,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